여러분, 만약 제네시스가 지금까지의 SUV 공식을 완전히 뒤집는 차를 내놓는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GV70과 GV80 사이 어딘가에 있으면서도 디자인은 더 과감하고 기술은 한 단계 더 앞서 있다면요? 오늘 영상에서는 요즘 자동차 커뮤니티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고 있는 바로 그 이름, 제네시스 GV50 2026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제네시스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힌트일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차가 BMW X3, 벤츠 GLC, 아우디 Q5를 긴장시키는지 감이 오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이야기로 밤새 떠들 수 있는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직 도로에서 흔히 볼 수 없는, 그래서 더 궁금한 차를 준비했습니다. 제네시스 GV50, 과연 이 차는 GV70의 대체자일까요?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세그먼트의 시작일까요? 디자인, 실내, 주행 감각, 가격까지 하나씩 풀어보면서 이 차가 정말 기다릴 가치가 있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처음 GV50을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딱 하나입니다. 이거 제네시스가 작정했구나. 전면부는 우리가 익숙한 crest 그릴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슬림하고 날카로운 인상을 줍니다. 두 줄로 이어지는 쿼드 램프는 더 얇아졌고 마치 컨셉카에서 막 튀어나온 것처럼 미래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GV70보다 낮고 넓어 보이는 비율 덕분에 SUV라기보다는 크로스오버 쿠페 같은 인상도 주죠. 측면을 보면 캐릭터 라인이 과하지 않게 정리되어 있는데 이게 은근히 고급스럽습니다. 독일 SUV들이 각을 세워서 근육을 강조한다면 GV50은 선을 줄이고 면으로 승부하는 타입이라고 할까요? 후면부로 가면 제네시스 특유의 간결함이 다시 한번 드러납니다. 리어 램프 역시 두 줄 그래픽을 유지하면서 차체를 가로지르듯 연결되어 있고 머플러를 굳이 드러내지 않는 클린한 범퍼 디자인은 전동화 시대를 염두에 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만약 이 차를 BMW X3 옆에 세워두면 어떨까요? X3가 여전히 스포티하고 전통적인 SUV 느낌이라면 GV50은 한 단계 더 미래를 바라보는 디자인처럼 느껴질 겁니다. 벤츠 GLC와 비교해도 GV50 쪽이 더 젊고 대담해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면 여기서부터는 제네시스의 진짜 무대입니다. GV50의 실내는 단순히 고급스럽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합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이제 제네시스의 시그니처가 되었죠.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이어지면서도 운전자 쪽으로 살짝 기울어 있어 운전석에 앉는 순간 이 차가 누구를 위한 차인지 분명히 말해줍니다. 소재 선택도 인상적입니다. 가죽, 알루미늄, 우드 트림이 과하지 않게 조화를 이루고 손이 닿는 모든 곳이 부드럽습니다. 시트에 앉아보면 착좌감이 정말 좋습니다. GV70에서도 이미 호평을 받았던 시트지만 GV50에서는 쿠션과 허리 지지감이 한층 더 세련되어졌다는 느낌을 줍니다. 2열 공간도 생각보다 넉넉해서 패밀리 SUV로 쓰기에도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를 통해 들어오는 빛 덕분에 실내가 더 넓게 느껴지는 것도 포인트죠. 아우디 Q5의 실내가 기능적으로 깔끔하다면 GV50은 그 위에 감성이라는 양념을 더한 느낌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 주행 성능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GV50은 2026년형 모델답게 다양한 powertrain이 예상됩니다. 기본은 고효율 터보 가솔린 엔진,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될 가능성이 크고 전동화 흐름에 맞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전기차 버전도 충분히 기대해볼 만합니다. 출력 수치만 놓고 보면 경쟁 모델들과 큰 차이는 없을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주행 감각입니다. 제네시스는 항상 승차감과 정숙성에서 강점을 보여줬죠. GV50 역시 노면의 잔진동을 잘 걸러내면서도 필요할 때는 꽤 경쾌하게 치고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스티어링은 너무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중간 지점을 잘 잡았고 고속도로에서는 차가 노면에 착 붙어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BMW X3가 코너에서 더 날카롭게 반응한다면 GV50은 좀 더 여유있고 안정적인 주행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잘 맞을 겁니다. 그렇다고 재미가 없느냐고요? 전혀 아닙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엔진 응답과 변속 타이밍이 달라지면서 의외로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기술과 안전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GV50은 최신 제네시스 커넥티드 시스템을 탑재해 음성 인식부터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연동까지 매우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OTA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기능이 계속 진화하는 것도 이제는 당연한 시대죠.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빠질 게 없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사각지대 모니터링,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 풀 패키지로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제네시스의 반자율 주행 시스템은 부드럽고 자연스러워서 장거리 주행에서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이게 가장 현실적인 질문이죠. GV50은 GV70과 GV80 사이의 포지션을 고려하면 시작 가격이 경쟁 독일 브랜드들과 비슷하거나 살짝 높은 수준에서 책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옵션을 하나하나 따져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BMW X3나 벤츠 GLC는 기본 가격은 매력적이지만 옵션을 추가하다 보면 금세 가격이 올라가죠. 반면 제네시스는 기본 사양이 워낙 탄탄해서 같은 가격대에서 더 많은 것을 제공받는 느낌을 줍니다. 가성비라는 표현보다는 가심비에 가깝다고 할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봅시다. 제네시스 GV50 2026, 이 차는 단순히 또 하나의 SUV가 아닙니다. 제네시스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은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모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디자인은 미래적이면서도 제네시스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고, 실내는 여전히 동급 최고 수준의 고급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은 자극적이기보다는 편안하고 안정적인 방향을 택했고, 기술과 안전에서는 최신 트렌드를 빠짐없이 담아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독일 브랜드 SUV는 너무 흔하다고 느끼셨다면, 혹은 조금 더 특별한 선택을 하고 싶다면 GV50은 정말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실제 양산 모델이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까지의 정보와 제네시스의 행보를 보면 기대해볼 만한 이유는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GV50이 나온다면 BMW X3 대신 선택하실 건가요? 아니면 여전히 독일차가 답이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런 깊이 있는 자동차 이야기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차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